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이사야 삼 장 일 절로 삼 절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사야 삼 장 일 절로 삼 절 일 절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아멘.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라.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왜 염려와 근심으로 가득한가? 왜 불안한가? 왜 마음이 아픈가? 사람과 세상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의 본성은 언제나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이기고 더욱더 주를 찾고 주를 의뢰하고 주님께 우리의 마음이 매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축복하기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저도 매 순간, 아, 매일 순간순간마다 아, 두 가지 마음의 싸움이죠. 음, 때론 어, 당장 사람이 가깝고 또 어, 사람이 눈에 보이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사역을 하면서도 순간순간 사람을 의지하거나 또 세상의 방편을 의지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서 또 마음을 깨우고 어, 제가 정신을 차리는 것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여야겠다. 아멘이시죠? 음. 정말 순간마다 때마다 그 두 가지 마음이 늘 저희 안에 다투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사람인지라 당장 눈에 보이는 사람과 또 분명하게 보이는 세상이 더 든든해 보일 때가 참 많죠, 그죠? 그러나 또 순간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하는 것은 너는 나만을 의지하여라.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 새벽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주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오늘 정말 주의 음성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죠. 음, 이사야 선지자는 어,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마지막 때에 그들을 향하여 지금까지 우리의 잘못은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였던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이 자꾸만 세상과 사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날마다 그의 여호와로 섬기지 못하였던 그들의 믿음에 관하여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날마다 이겨야 될 것들, 그죠? 세 가지 우리 함께 말씀을 새기면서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견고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세상 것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사야 삼 장 일 절 다 같이 시작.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아멘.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신다는 것이다. 곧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뭐냐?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스라엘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세상의 방편을 더욱 의지하는 것에 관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삼십칠 편 오 절로 육 절을 교독합니다. 네 귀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어, 세상과 사람이 나를 돕는 것보다 하나님이 돕는 것이 더 어, 능력이 있고 또 든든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왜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지면 안 되냐면, 세상을 의지하면 세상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를 의지하면 더 중요한 건 뭐냐? 그의 뜻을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너의 의를, 너의 의를 빛같이 하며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면 세상과 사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를 바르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리라. 아멘이시죠? 사실 우리가 당장은 어, 많은 사람을 의지하고 어, 많은 사람이 나의 힘이 되는 것이 든든해 보이죠, 그죠? 어, 그러나 결국 내가 사람을 의지하면 당장 내 하는 일이 잘 되느냐, 나에게 유익이 있느냐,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사람의 길로, 세상을 의지하는 자는 세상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날마다 그의 삶을 우리 주님께서 그를 의롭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리라. 그러죠. 아멘이시죠? 이제는 우리가 얼마나 이익이 되느냐, 얼마나 유익하냐, 얼마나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바르게 이끌어 주옵소서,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몸을 다쳐보면, 예를 들면 내가 오른쪽 다리를 다쳤다 그러면 아무래도 왼쪽 다리를 많이 의지해요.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왼쪽에 근육이 더 든든해지고 그게 힘이 자랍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힘을 주느냐, 어디를 의지하느냐, 의지하는 그것이 더 발달하게 되어 있어요. 그죠? 저는 그래서 사실 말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고난도 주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 아픔을 주느냐 하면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지. 그죠? 하나님만 의지해라고 하는 거죠. 정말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고 또 이런 어려움을 주어서 기도하게 하실까? 그때마다 깨닫는 것은 너는 나만 의지하여라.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때때로는 우리에게 왜 나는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문제가 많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한편 돌아보면 음, 그렇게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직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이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영이 발달하고요. 우리가 그냥 하는 일이 잘 된다 안 된다가 아니고요, 바른 길로 인도받고 있다. 축복하기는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방편을 의지하지 말고 더욱 힘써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여 바르고 의로운 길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절로 삼 절을 교독합니다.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워하시며
아멘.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가장 많이 넘어지는 것이 사람이잖아요, 그죠? 축복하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싶은 본성을 날마다 이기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힘드세요? 예, 그렇습니다. 나를 돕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마음이 아프세요? 음, 그 사람이 그럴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힘들어요, 여러분, 그죠? 어, 여러분, 사람은 어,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될 대상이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어, 사람을 믿는 것 때문에 상처도 받고 사람을 믿는 것 때문에 아픔도 겪습니다. 어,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믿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로 오 절입니다. 삼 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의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것은 뭐냐? 자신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사야 삼 장 팔 절 다 같이 합독해요. 시작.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넘어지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생각과 지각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늘 넘어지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니라 그래요. 왜 유다가, 왜 예루살렘이 멸망하였느냐? 그들은 그들의 지식과 지각과 말과 생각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왜 여호와를 왜 거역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나의 생각을 주장하기 때문에, 나의 지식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고 역사하심을 왜 신뢰하고 따르지 못하느냐? 자신의 지식을 앞세우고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왔어도 왜 열 명의 정탐꾼이 우리는 가나안에 갈 수가 없다고 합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유업으로 주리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사십 년을 하나님이 이 가나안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지난 사십 년 광야를 기적과 이적과 표적으로 건너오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끝내 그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그들이 가진 지식과 생각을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싸워 이길까? 저들이 강하고 강하도다. 그러면 넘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을 날마다 방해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인 거죠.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각, 우리의 본성이 오늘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축원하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이요, 아멘이요, 아멘하고 갑시다, 여러분. 음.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들의 믿음이 어느 뭐 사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어떤 환경과 조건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는 지각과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이 오늘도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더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여 나로 아멘하고 아멘하고 아멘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로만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오늘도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때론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새벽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요, 하나님만이 영원한 구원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가장 의롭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리라. 오늘 세상과 사람에 매였던 우리의 마음들을 주님이 풀어주셔서 오직 하나님께 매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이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세상의 방편을 이기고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본성을 이겨 더욱더 하나님만 신실하게 의지하시고 우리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복되고 복되게 하시는 나의 하나님만을 아멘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